저리 수평선에 갈매기 날고 내 소리에 그리운 내 고향 금개구리 깜빡이며 사랑 노래 익어가는 꿈에도 잊지 못할 내 고향 강구라. 중간 박수 한번 주세요. 중간 박수. 노젓는 저 아가씨 손짓을 하고 푸른 물결 출렁대는 아름다운 내 고향 오징어가 풍년이면 사랑 노래 익어가는 꿈에도 잊지 못할 내 고향 강구라. 누나 고맙습니다. 아유, 이런 거 안 주셔도 되는데.
차려 시경례. 세상에, 여러분들 혹시 이 노래 들어보셨어요? 이 노래 제목이 뭔지 아세요? 강구항이요. 강구항. 내 고향 강구항. 내 노래예요 이게. 많이들 불러주세요. 나도요, 지금 내가 이 3,000원짜리 엿을 팔고 있지만은 내 신곡 노래 두 곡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래는 잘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뜨지는 못하고 맨날 엿장사 생활하는 거예요. 이 각설이가 솔직히 내가 대한민국 각설이 중에서 키가 제일 큽니다. 키 크지, 얼굴 잘생겼지, 남자 중요한 거 뭐 있어? 그거 가장 크고, 조금 이따 이제 다 보여드릴 거예요. 이제 각설이가 나왔으니까 조금 이제 와이다운 같은 거 야한 소리도 좀 하고 가끔씩 가다가 이제 싸가지 없는 말도 하고 그래요. 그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넘어가야지 저 새끼가 싸가지가 있네 없네 하고 따지고 들면은 여기 있는 각설이 대박이보다도 모질한 사람으로 인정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알았냐? 알았냐? 그러면은 잘해라 이 새끼야 하고 욕 좀 해주세요. 사람이 욕을 먹으면 오래 산다 그랬잖아. 자, 다같이 알았냐? 누가 욕했냐? 이 각설이라는 것이요, 마당놀이 여러분과 함께 주거니 받거니 같이 가는 즐기는 그런 마당놀이에요. 사실 노래는 잘 못해도 흥을 돋구고 사람들 끌어모으는 노래가 최고요. 여기 노래를 뭔 노래 주냐면요, 그 진시몬 씨 노래, 그 뭔 노래 있지 그거? 어? 보석 같은 친구! 그래, 그거 하나 맞춰놔. 아이고 세상에, 갑자기 노래 제목이 생각이 안 나네. 그 노래 한 곡 하고 여러분들이 좀 박수 좀 나오고 앵콜 나오고 하면은 각설이 타령 어헐 쉬고 쉬고 들어간, 이럴 때 박수 치는 거요. 생으로 할 때 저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에헤가 각설이가 들어갑니다. 첫째 집구석을 들어가니 쌀이 문을 걸어 잠그고 나들이를 가고 없네. 둘째 집구석을 들어가니 안 삶아준 삽살개가 결사적으로 막는구나. 아, 개새끼도 갈세하네. 셋째 집구석을 들어가니 인심 좋은 주인마님이 10,000원짜리 하나 주네. 에헤라 오늘 저녁 임신하소. 넷째 <laughs> 세상에 보석 같은 친구 하나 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10개 집구석까지 쫙 하는 각설이 타령이 있고, 그리고 나서 요거 보여줄게 내가 다. 예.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갔을 보약 같은 친구야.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갔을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갔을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갔을 고향 같은 친구야. 오빠? 그쪽에서 날 보고 오빠라고 부르면은 내가 그쪽보다 더 상해 보이잖아. 이제 올해 22살 우리 식구들 중에 제일 막내 여지가 8월 32일 날 군대 입대합니다. 그리고 두 분은 부부세요? 근데 두 분이 오늘 부부싸움하고 나오셨나요? 왜 뚝 떨어져갖고 인상만 푹 쓰고 계셔? 에? 아, 접어갖고 저기 형수! 아무리 형님이 미운 짓을 하고 바람을 피더라도 절대 싫어라 하지 마시오. 왜냐? 우리 형수 곁에는 내가 있잖아. 아이고, 형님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저 형수 이쪽을 봐. 형님 안 보이게 이쪽을 봐봐. 그냥 형수가 대표인데 자주 한번 만져도 괜찮아. 형님 이해한다고 했어. 괜찮아. 에이구. 그리고요, 저는 이제 시작을 하는데 여러분들이요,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에? 가위? 뭐 어떤 분들은 가세, 가위, 뭐 역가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가위가 아니고 저희들에게는 정말로 중요한 타악기야, 타악기. 왕타령 하나 맞춰놓으시고요. 이 처음에 60년대만 해도 이 엿가위 하나 들고 떨렁떨렁 떨렁떨렁 하면 그 냄비, 신발, 고무 신발 떨어진 거부터 냄비 찌그러진 냄비까지 엿 바꿔 먹었잖아요. 요즘은 이거 갖고 아무리 지랄을 해도 엿을 안 사먹어. 이 엿장사도 변해야 엿을 팔아먹을 수 있겠구나 해서 요 가위를 하나 갖고 안 되니까 이제 두 개를 갖고 나와서 하는데 왕타령 음악 한번 주세요. <laughs> 엿장사가 어떻게 바뀌었냐? 내가 왜 이것을 타악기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렸는지, 이 쇠 소리를 들으면은 머리가 맑아진다 그랬어. 맞아 안 맞아?
살기 모르는 시기에 이
뭐야?
우리 부모가 날라서 곱게 곱게 큰 내려고
잘한다 싶으면 중간에 막 박수도 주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엿가위를 들고서 여기 안 팔리더라 이거요. 그러니까 이제 장구를 갖고 나와요. 장구를. 그리고요, 우리 방댕이 여기 단장님이 이리 식구들을 여기 식구들 영입을 할 때 꼭 북하고 장구를 대한민국 각설이 중에서 제일 잘 치는 사람으로 선별을 해갖고 이 단원을 모집을 했어요. 자, 이거 계속 그 음악을 주던가 아니면은 음악 다시 주세요. 어떻게 가위만 갖고 안 팔리니까 장구를 갖고 나와서 하는데 음악 주세요.
아? 진짜 앵콜이요? 이쪽에 누구들 앵콜 안 할 거요? 어? 사람만 많으면 뭐 할 거야? 요즘에 앵콜 세 번만 한번 해봅시다. 앵콜 세 번 시작! 기다려봐. 여기도 한번 다 같이 단합된 모습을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다 같이 앵콜 세 번 시작. 뽕이다. 잘 봐요. 몇 사람 되지도 않는데 다 같이 세 번 시작! 이렇게 하란 말이야, 이 새끼들아. 한국 사람은 꼭 욕을 들어먹어야 꼭 잘할 수 있을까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사람이 많잖아, 사람이. 자, 앵콜 세 번 시작. 앵콜 나왔으니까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가는데 솔직히요, 복식은 양복식 힘들어요. 그냥 노래를 한 자리 할게요, 노래는. 나도 아까 그래, 내 노래 두 곡 있다고. 앞전에 내 고향 강구항하고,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노래인데 제목이 좀 이상스러워. 제목이 뭐냐면 변강쇠. 여러분들이 그 노래를 많이 불러주시면요, 제 통장으로 190원씩 저작권료가 들어옵니다. 제목이 뭐라 그랬죠? 노래방 가서 좀 많이 좀 불러주세요. 알겠습니까? 그거 한번 내가 가르쳐드릴 테니까 내 노래. 대박이 노래 변강쇠. 음악 하나 준비됐을까요? 변강쇠 박수와 함께 시작해보겠습니다. 차렷 경례! 박수 치면서. 아름답고 미운 새 변강쇠 당신, 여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남자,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 흘리네. 떠나려면 선물 주는 대박이는 변강쇠. 변강쇠, 변강쇠, 변강쇠가 쫄이 울린다. 신기루 사랑이다 대박이가 변강쇠야. 아이고.
<laughs> 미워할 수 없는 새 영강새 당신 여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남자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 흘리네. 떠나려면 정을 준 대박이는 평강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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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울린다. 시리로 사라진다. 대박이가 영강새다. 영강새 영강새 너를 울린다. 엄마 한번 만져봐. 많이 아파? 사라진다. 대박이가 영강새다. 차려 백개. 어때? 이 노래 괜찮아요? 히트하겠지요 금방. 그리고 요즘 사실 잠자고 일어나서 새벽 6시에 딱 일어나서 뉴스 한번 들어보세요. 맹 사건 사고 자식이 부모 때려 죽이고 교통사고 나서 죽고 불나서 죽고 웃을 일이 없어. 웃을 일이 물가는 오르고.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웃기게 만들어드릴까 하고 작대기 하나 집어넣어봤어요. 작대기. 아이고, 누나가 대표로 한번 만져보시오. 작대기. 괜찮, 아, 지랄하고 만져보라 그랬지. 내가 그럼 때리라 그랬어. 아유, 진짜. 어때? 아버지 거보다 좀 튼실하지? 한 번 더 만져봐. 이번에는 입으로 만져봐. 입으로. 나는요, 정말이지, 막 어떤 때 보면은 칼만 안 들었지 저 새끼 강도다 그런 소리도 많이 들어요. 왠 줄 아세요? 저희들이 공연을 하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이제 뭐 홍보도 하고 엿도 팔고 그래요. 그렇다고 다 사달라는 거 아니에요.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사면 나 금방 금방 빌딩 사네. 각설이 안 하네. 내 이 시장, 거기 공동시장을 내가 명의로 바꿀 수가 있어. 그런데 막 구경하다가 뭐 하나 팔아주세요. 그럼 여러분들이 싹 간다. 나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몰라.
그래도 팔더라도 안 살 사람들은 앉아서 배고파만 다 숨기고 계세요. 뭐 이렇게 딴청하다가 각자 팔면서 싹 지나가면은 그때 고개 딱 들어. 그리고 잘한다 잘한다 박수치고. 뭔 말인지 알아듣겠어요? 내 말 알아듣겠는 사람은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여기는 뭔 말인지 못 알아들은 건가? 남들 칠 때 같이 쳐. 쳐다보고. 얼마나 쪽팔리냐. 다들 쳐다보잖아. <laughs> 이렇게 엄마 같은 사람들한테 반말도 할 수 있고 와이담 야한 소리도 할 수 있는 게 나의 특권이자 권리요. 그런다고 나한테 뭐라 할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세 가지를 다 걸렸다니. 그거 맞아 안 맞아? 아, 이 형 말이야. 맞아 안 맞아? 말을 해. 그냥 조금 여러분들한테 내가 감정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니까 웃자고 하는 거니까 기분 상하더라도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 용서해 주세요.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의 뜻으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 새끼를 욕먹고는 좋다 그러네. 형님 죄송해요. 우리가 밥을 하루에 몇 끼 먹어요? 세 끼, 그 새끼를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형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그러면은 말 나온 김에 있잖아요. 막 중간중간에 엿 하나 팔아주세요. 뭐 술 하나 팔아주세요. 그러면 맥이 끊긴단 말이에요. 말 나온 김에 하나 팔고 가도 될까요? 안 사도 괜찮아. 하나 팔고 가도 될까요? 좋아요. 그러면은 회도 하나 줘보세요. 제가.